콩주머니 던지기. 한 발로 균형을 잡으며 놀아볼까요? 활동 1. 나는야 균형왕. 활동 2. 콩주머니 던지기. 개인 활동이며 활동 준비물은 자리를 표시할 수 있는 마커입니다. 먼저 제자리에서 균형왕이 되어 보겠습니다. 팔을 벌리고 다리를 틀어 한 발로 균형을 잡아봅시다. 다음은 눈을 감고 한 발로 균형을 잡아봅시다. 다양한 동작을 통해 난이도를 높이며 가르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움직이는 균형왕이 되어볼까요? 이제 한 발로 콩콩 뛰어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때 원마커 수를 조정하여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것만은 꼭 지키며 해봅시다. 첫째, 한 발로 이동할 때 너무 빠르게 이동하지 않아요. 둘째, 한 발로 서 있는 친구를 밀지 않아요. 활동 2. 콩주머니 던지기. 활동 2는 모둠 활동이며 한 모둠당 3명에서 6명씩 진행합니다. 활동 준비물로는 콩주머니, 자리를 표시할 수 있는 마커, 훌라후프, 접시콘입니다. 우선 콩주머니 2개를 들고 한 발로 이동합니다. 그 후 중심을 잡은 뒤 접시콘을 향해 콩주머니를 던집니다. 콩주머니를 던진 후 자리로 돌아와 친구와 박수치기를 합니다. 훌라후프 안에 들어간 콩주머니를 합산하여 점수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이것만은 꼭 지켜요. 첫째, 친구를 향해 콩주머니를 던지지 않아요. 둘째, 지나치게 경쟁하지 않아요. 셋째, 기다리는 동안 바른 자세로 친구를 응원해요.